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하면 보통 약간 되게 뭔가 막 굳센 정신력 막 이런 막 생존 막 이런 거를 되게 강조하는데 소년의 존재가 되게 크게 느껴졌고, 아이가 어른을 정말로 도와주는 거, 어른이 아이에게 의지할 수 있는 거, 노인과 소년 그리고 자연과 인간 사이에서 서로 이렇게 우정을 나누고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지지체계가 되어준다는 것을 아마 연극에서 제일 많이 이렇게 뽑아온 것 같아요. 너가 살면서 가장 용감한 말이 뭐야? 라고 했을 때 도와줘 였대요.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선뜻 도움을 청하고 도움이 청해 왔을 때 어, 선뜻 도와줄 수 있는, 그래서 서로에게 지지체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.